근데 공부에 대해서 좀 알고 해야 돼요. 공부는 못난 짓 하는 놈 저거 쳐다보는 것도 내 공부예요. 응? 못난 거를 뭐라 하면 내 공부가 아니고, 나는 지금 내 주관으로 갖고 그 못났다라는 걸 갖다가 답을 벌써 내릴 줄 아는 사람이니까 공부가 끝난 사람입니다. 응? 공부하는 사람은 저 사람이 못난 짓 하는 걸 몰라야 돼요. 저기 못났는지 잘났는지 내가 지금 분별하면 안 되는 거다 이 말입니다. 내한테 보여주는 것은 아직까지 내가 모르기 때문에 보여주는 거거든요. 응? 근데 그걸 갖다가 내가 이렇게 보고 나는 말없이 그냥 내 일을 하고 보고 또 내 일을 할 뿐이지, 그걸 간섭하면 안 돼요. 그러면 간섭을 해버리면 조지도 하지 말게 하는 건데 내한테 공부거리를 주지 말자는 거거든요. 응? 내가 아직 그게 모자라기 때문에 그런 걸 자꾸 당하는 거예요. 응? 그럼 그런 걸 자꾸 당하고 있으면 그걸 보면서 내가 입으로 간섭을 하고 이런 걸 안 하고 그냥 보고는 그냥 말을 안 하고 나는 내 그냥 살 돌아가 내 이거 등신같이 이렇게 하고, 그럼 또 바쁘잖아요. 본기 내 공부가 돼요 이게. 그리고 난 등신처럼 이렇게 해갖고 그냥 그 간섭 안 해야 되는 게라. 간섭하면 딜이 섞여갖고 또 걸리가지고 놀다가 내가 상처 입고 이러거든요. 왜? 그걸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아직까지 내가 가지고 있지를 않아요. 이런 거지. 공부하는 사람은 옳다 그러다 내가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. 이거는 공부 끝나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. 응? 그렇게 어떤 일이 있었는데 그러면 안 된다. 이거 안 되는 거라고. 안 되는. 이 사람 공부하는 사람 아니에요. 내가 다 아는데 뭐 너무 공부를 해. 저게 아니라는 걸 알고 저쪽에서는 뭐 이러고 하니까 예, 그건 아니라고. 딱 답을 내릴 수 있는 사람이 어떻게 공부를 한다고 하노. 우리가 무슨 이 엄청난 모순으로 살고 있는 거예요, 지금 이게. 안 그러면 공부 안 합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나는 공부한대요, 또 그래가. 왜 공부를 하노? 귀는 열고 입은 닫아라. 이게 공부입니다. 응? 그리고 지혜롭게 이런 환경을 보면서 내가 말려들지 마라. 응? 입을 안 섞으면 말려들지 않나니. 아. 응? 입을 섞지 않으면 절대 말려들지 않습니다. 내가 할 것만 내가 하고 저거는 간섭하지 말라니까. 보고 들었으니까 들어버리시면 내 공부가 되고 있는 거니까 그냥 간섭 안 하는 거예요.
여기 내 공부입니다. 이게 공부하는 사람이에요. 공부를 뭘 알고 공부를 해야지. 맨날 공부한단다. 30년 있었는데 공부했나 쳐다보니까 공부한 적이 없어. 아직 공부를 시작을 안 했어. 공부는요, 바르게 하면 3년만 하면 도인이 돼요. 1차 도인. 응? 그래갖고 2차 큰 도인이 되려면 7년만 하면 됩니다. 바르게 알고 하면. 최고로 네가 깨치고 최고로 큰 도인이 되려면 10년이면 정확하게 되게끔 돼 있는 거예요. 정확한 방법을 알고 정확하게만 가면 딱 그렇게 돼요. 응. 모르고 하면 3000년 가도 너는 1차 도인도 안 돼. 절대로 안 돼. 네가 도인이라 하는 거는 너끼리 네가 도인이라 하는 거지. 이거는 자연에서 네가 도인 안 해준 겁니다. 개망나니가 나는 도인이다 하면 그러면 도인 맞죠. 근데 누가 증명을 해줘서 도인인가는 다른 거예요. 그런 것들이니까 우리 공부의 원리부터 알아야 돼. 그렇게 꼭 지금 해라가 아니고 이 원리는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. 난중에 내가 난중부터 또 하더라도 원리는 알고 가야 돼. 입은 닫고 귀를 열어라. 이것이 정법의 공부입니다. 알고도 몰라라. 바보가 되어라. 여기 공부예요. 응? 네 똑똑하면 절대 공부 안 한다. 못 한다. 똑똑한 게 왜 공부를 해? 똑똑한 게 왜 공부를 해? 못났으니까 공부하는 거예요. 못난 사람은 입을 닫아야 돼. 맨날 그런데 이렇게 나는 못났습니다. 아닙니다. 나는 참 못났습니다. 그하면 똑똑하다니까. 솔직해야 되는 기라. 나는 똑똑하다. 이렇게 하고 멋대로 살든지.
보세요. 내가 입은 닫고 귀는 열어라 하니까 벙어리 되라는 게 아니에요. 응? 내가 공부를 하면 말이죠. 척도가 있는 겁니다. 척도가. 요만한 공부를 하고 있냐, 요만한 공부를 하고 있냐. 요거예요. 그럼 요 공부는 끝났으면 요거는 펼치는 거예요. 요서부터 닫으라는 게 아니고, 요거는 네가 입을 열어도 되지만 요 공부를 하니까 요게는 네가 입을 열지 말라는 겁니다. 어? 어. 그럼 요만큼 공부된 사람은 요거는 입을 다 열어도 되는데, 요만큼 공부를 할 것 같으면 요거는 입 열지 마라 이 말입니다. 그죠? 당신이 사람을 상대하고 있잖아. 사람을 상대하고 있는데 사람이 내한테 몇 프로가 오느냐? 100%가 와요. 100%가 10명이든 100명이든 100%가 온단 말이야. 내한테 지금 오는 사람이. 내한테는 100%거든요, 그게. 오는데 여기 몇 등분으로 오느냐? 4대 3대 3등분으로 옵니다. 사람은 항상 내한테 오는데 요거를 당신이 아무리 입을 열어도 70% 안에 거는 입을 열고 30%는 닫아야 돼. 그 사람들 중에서 30%는 내가 입을 닫아야 될 사람이 있고, 응? 70%는 입을 열어도 되는데, 요것도 중간에 30%는 네 잘났다고 가르치려고 입 열면 안 돼. 응? 요거는 중간에 30%는 항상 내가 조심스럽게 말씀을 같이 나누는 공부를 하는 겁니다. 응? 서로를 아주 존중하면서, 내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도 이게 맞다라고 하기보다는 나누는 거를 하는 거죠. 나누는 거. 요걸 하고 그 다음 밑에 40% 있죠. 이거는 내가 가리키는 거예요. 응? 이 사람은 어떻게 표현하냐? 40%는 내한테 아주 어려운 이야기를 합니다. 자기 어려운 이야기를 내한테 해. 그러니까 나는 듣는 입장이고 그 사람 뭔가가 답답해서 내한테 지금 도움을 청하는 입장이에요. 그럼 그 이야기를 내가 다 들어주면 그 다음에는 내가 거기에다 이야기를 하면 그대로 들어요. 어? 요거는 내가 가르칠 수 있는 입장에 내한테 인연을 주고 있는 거고, 이건 가르쳐야 돼. 이것도 안 가르치면 이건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왜? 네가 요 위에 거를 주는 이유는 요 밑에 거를 행사하면서 사회에 도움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요 사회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있으니까 요 위에 선물을 주는 거예요.
어? 네가 잘 살라고 하면 말이죠. 네가 사회 행기 뭐 있더냐? 묻습니다. 내한테 만일에 가면 내가 잘 살고 싶어해 이러잖아요. 네가 사회를 위해서 뭘 한 게 있느냐 내가 물어요. 사회를 위해서 뭘 한 게 없는데 네가 잘 살면 되냐? 어? 내가 밥을 먹고 살고 그 정도는 되지 않냐? 그리고 네가 이거보다 더 잘 살기 위해서는, 아주 지적으로 살기 위해서는 사회에 어떤 공헌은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 말입니다. 어? 이게 지식인들이거든요. 지식인들은 모름지기 왜 너희들이 풍부하게 살게끔 안 해주느냐. 너희들 갖춘 지식으로 사회를 위해서 뭔가를 해라 하면 네 삶이 엄청나게 지적으로 살게끔 뒷받침을 전부 다 해줍니다. 그걸 해주려고. 너희들이 사회를 위해서 뭘 하지를 않으면 백성들이 힘들어서 안 돼요. 그래서 뭘 안 주는 거지 미워서 안 주는 게 아니니까. 여기 지식인들이에요. 어? 자꾸 나는 왜 이리 못 사는데, 네가 못 사는 이유는 사회를 위해서 한 게 없잖아. 왜? 왜 그렇게 한 게 없다고 못 살게 하냐? 네가 갖춘 지식은 백성들의 피와 땀으로 갖추었지 않느냐? 응? 네가 어떻게 뭐 해갖고 갖추었냐? 네가 갖췄는데 부모가 환경을 내한테 만들어줬던 어디로 에너지가 들어왔던 간에 백성들이 열심히 노력을 해갖고 경제를 일으키고 뭔가를 창출을 하지 않으면 네가 공부할 수 있는 그 바탕이 안 되니라. 응? 저 백성들의 피와 땀을 먹고 네가 컸다면 네가 이제 잘 살고 싶을 때는 백성들을 위해서 뭔가는 해야 되지 않겠어? 그것도 안 한 게 니만 잘 살라고 뜬다고 하늘이 그렇게 해줄 것 같으냐? 요 원리입니다. 어? 여기 이것이 불합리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내한테부터 따지고 내 선부터 넘어가고 그러고 하느님 매가지를 잡아도 잡아야지. 내가 용서 안 합니다. 내가 나온 한 하느님한테 가려면 내를 넘어야 될 것이야. 이해 안 돼요?
됩니다.
조금 내 큰 인연들이 오잖아요. 이분들한테 내가 절대 잘난 척 하면 안 돼요. 내가 안다고 그 사람들한테 갖다가 있는 건 내가 설명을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야. 이분들한테는 아주 내가 겸손하기만 하면 돼요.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? 내 아래 사람들을 다스릴 때 이 사람이 참여하는 일이 생겨요. 응? 그러면 여기에다가 잘 해주는 거예요. 가르쳐주는 거예요. 요렇게 가르쳐주니까 요걸 잘 보고 있단 말이죠. 나는 여기에다는 한마디도 안 했어. 여기에다가 딱딱 이렇게 잡아서 이야기도 잘 들어주고 여기서 답을 딱 해서 이렇게 하게 해주고 요렇게 하고, 그러고 이제 여기 딱 해주고는 아이고 혼자 심심하셨지요 이러고 딱 요래하는 대하는 거예요. 요래하면 어떻게 되냐? 내가 여기에 해준 게 이 사람 공부시킨 겁니다. 응? 공부는 쓰리쿠션으로 주는 거예요. 이걸 쳐다보고 있으면서 엄청난 걸 지금 느끼고 있는 겁니다. 여기에다가 이야기하면서 내가 아는 걸 조금 꺼내놓고 이렇게 하면요, 이 사람 당장 돌았어요. 조금 시간만 조금만 있으면 돌았습니다. 이 사람한테는 항상 겸손해야 되고 내가 할 일을 바로 하는 모습을 이 사람이 보게끔 되면 이게서는 내한테 확 다가와요. 응? 그래서 내가 아무리 겸손해도 당신을 떠받든다 이 말이죠. 그렇게 해서 하나가 되어가는 거라. 응? 그러면 이제 거기서 같이 의논을 하는 거죠. 의논. 의논만 해. 이분하고는. 의논할 것만 의논만 하지 내가 조금 잘난 척 해버리면 큰일 납니다. 그래서 의논할 거는 의논하고 자꾸 이러니까 갖춰지고 뭔가 일을 같이 하고 의논을 해야 되니까 내하고 있을 시간이 많아져요. 많아지면 또 내 아래 사람이 도움받는 거를 또 보게 돼. 여기서 스스로 막 공부가 되는 거예요. 그렇게 해 나가노라면 이 사람은 언젠가 내 안에 들어와 있어요. 아, 응? 이 사람이 내보다 낮은 걸 알기 때문에 내한테 물어 들어옵니다. 이걸 그대로 물어 들어올 때, 요때, 아이고, 제가 모르기는 해도 요런 거 같네요. 요렇게 해주니까 싹 받아들여요. 응? 그게 큰 사람도 내한테 도움 받으려고 지금 온 거거든요. 근데 도움을 바르게 도움되게 해줘야지. 무한하게 내가 그 찌른다든지 내 잘난 거를 거기에다가 대시를 하면 그 사람은 도움받기 전에 거부감을 딱 가지고 벌린단 말이에요.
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이 그 사람한테 도움된다. 요겁니다. 그래서 인연들이 지금 오고 있는 거예요. 요거만 잘 지키면 당신의 일이 나날이 번창되고 이 사람들이 내가 원하는 걸 다 해줘요. 응? 이해돼요?
예. 감사합니다.